샬롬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친 그 사건을 통해서 복음에 담긴 깊은 의미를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복음하면은 인간의 믿음을 늘 강조해 왔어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 이것이 바울의 복음이지 않느냐. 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믿음의 그 기원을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봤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믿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그 인간의 믿음을 하이라이트해서 우리 인간이 믿으면 의롭게 된다. 이것이 이제 복음의 중요한 요소로 이제 늘 생각해 왔죠. 제가 어느 날 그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 모리아 사건을 묵상을 했어요. 거기에 또 그 수풀에 걸린 양이 나오잖아요. 그 수양이 이삭을 대신해서 제물이 되었어요. 이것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모리아 사건은 곧 복음 사건이다. 그래서 깊이 생각했는데 제가 최근에 좀 새로운 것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자, 이게 모리아 산입니다. 자, 여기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네, 아브라함이 있고, 네, 번제단이 있죠. 자, 아브라함의 독자, 네, 이삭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사화는 여기 멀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짐들과 함께 사환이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창세기 22장의 사건에는 복음 사건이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자기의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드렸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쉽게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 <laughs> 아브라함은 하나님, 이삭은 예수님으로 생각하기 쉬웠죠. 근데 곰곰이 묵상하니까 성경에서는 저 수풀에 걸린 양이, 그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요한복음도 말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자, 결국 이 죽은 제물은 바로 어린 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독자, 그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이라기보다는 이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삭은 누구냐? 저는 예전에 그렇게 생각 못했는데 하나님의 아들 장자라고 불렀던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실제로 그렇잖아요. 이삭, 아브라함과 그 씨를 통하여 온 열방이 복을 받는다. 바로 그 씨, 이삭, 또 똑같은 씨에서 나온 야곱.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되죠. 예. 만약에 이삭이 죽으면 이스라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존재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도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예. 그리고 이삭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예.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함께 놀라운 순종의 역사를 통해서 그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을 통하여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됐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예슈아, 그죠? 구원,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슈아는 Salvation is from the Jews. 구원은 유대인들로부터 옴이니라. 아브라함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었고 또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또 순종했기 때문에 이 땅, 언약의 땅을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 남아 있었죠. 남은 자. 남은 자 이스라엘을 통해서 계속 이스라엘 땅에 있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땅에서 예수님이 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십자가 사건은 모리아산에서 있었는데 이 모리아산이 바로 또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곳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만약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포로기에서 돌아오지 않았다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보존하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이 사라지면 예수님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에는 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의, 그죠? 이 의는 바로 이스라엘과 함께 순종한 그 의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미쁘심, 그리고 그 아들 이스라엘의 순종, 그 이스라엘의 순종을 통해서 구원이 온 거예요. 만약에 이삭이 아버지 뭐합니까? 나 안 죽을랍니다 하고 도망가 버렸다면 양이 오나요? 어린 양 필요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순종했기 때문에 예수와께서 오셨다. 그래서 구원은 유대인들로부터 남이니라. 여러분, 이 복음에 우리 인간의 믿음은 없어요. 우리 인간이 뭐 여기 와가지고 뭘 바라보고 사환이 뭘 믿었으니까 양이 오고 그런 거 전혀 없죠. 우리 이방인 크리스찬들은 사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일단 제외돼요. 인간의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 아들 이스라엘의 순종이에요. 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동역을 통하여 예수께서 오셨다. 구원은 유대인들로부터 남이니라. 그래서 이 복음 사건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 신실함을 통한 하나님의 의예요. 우리 인간이 뭘 바라보고 또는 어떤 듣고 믿음으로 인하여 뭐 십자가 사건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고요. 네. 우리 인간의 믿음은 지금 제외된 상태에서 이스라엘 안에서 벌어진 이 복음 사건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흘리신 이 피는 새 언약의 피라고 하잖아요. 새 언약은 유다집과 이스라엘집과 맺은 것이 새 언약이라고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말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저 하나님과 저 이스라엘 그 언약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십자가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